발달장애를 위한 통합 솔루션 provider 돌봄드림의 공동대표 Jihun입니다. 저희 돌봄드림은 대부분의 발달장애 아동이 공립치료교육기관에서 치료를 받기까지 걸리는 대기기간을 해소하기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하는 팀입니다. 발달장애 아동의 불안 증세를 완화하는 조끼와 발달장애 지원사업 통합공고 시스템을 통해 한 명의 치료교사가 여러 아동을 동시에 교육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 팀은 중학교 때 학원에서 만난 친구들로 시작해서 의견 교류가 자유롭고 신속합니다. 덕분에 오 개월 만에 조끼를 제작해낼 만큼 빠른 실행력과 끈기를 가진 팀입니다. 좋은 원단을 찾기 위해 새벽부터 동대문 바닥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고 내부 튜브를 찍어야 할 기계가 필요하다고 해서 바로 이천만 원짜리 기계를 사버리고 협력기관도 바로바로 연락해서 찾아가 협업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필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서울대 출신의 팀원들과 이십 년 경력의 full stack 시니어 개발자, 생산 관리 및 영업 전문가, 편집 디자이너가 있어서 누구보다 조끼를 제작하고 판매하기 적합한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카이스트 청년 창업투자지주, 에스케이 행복나눔재단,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 등 다양한 기관의 도움을 받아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돌봄드림은 끝까지 꾸준하게 함께하겠습니다.